안녕, 내 이름은 미미야. 난 얼굴은 이쁜데 살이 좀 쪘어. 그래도 난 남자친구도 있다. 근데 이 남자친구가 언제 바람필지 몰라서 항상 감시를 잘 해야 돼. 만약에 바람피다 내한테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?
에피소드 삼행시.
허니, 삼행시.
사랑해. 반이 안 할거마. 결혼하입시다.
자.
여보세요.
허니, 삼행시.
사랑해. 반이 안 할거마. 결혼하입시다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아, 나는 박태환이다. 아, 지났다. 우! 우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삼살려! 삼살려!
허니, 삼행시.
사랑해! 반이 안 할거마. 결혼하시오!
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.
아줌마, 괜찮아요? 뭘 먹은 거예요?
뭘 안 먹었냐고요?
아이고 배야, 삼행시.
예, 뭐라고요?
삼행시.
예?
허니, 삼행시.
사랑해. 반이 안 할거마. 결혼하입시다.
이 뭐라카노? 뭐라고요?
뭔 소리들 하고 있노 이거?
에피소드 다이어트.
와, 맛있겠다. 맛있네.
그만 물어. 많이 묻다 아이가.
아, 왜?
다이어트 중이다 아이가.
알았다, 알았다. 어? 저게 뭐지?
뭐가?
잡아 발목.
헉? 그렇다고 내가 못 먹을 줄 알고. 나는 허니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. 아참, 허니, 오늘은 집에 안 데려다 줘도 된다.
왜?
허니가 피곤하잖아. 아줌마, 떡볶이 1인분 주세요.
튀김도 못 치줄까?
아저씨, 닭강정 한 박스 주세요. 왕만두 싸주세요. 팥빙수 포장이요.
일어나.
엄마, 내 왔다.
뭐시 이리 급하노?
아직 저녁을 안 먹다. 비키라, 비키라.
에피소드 포니테일.
니 오늘 예쁘네.
어, 진짜?
어, 머리 묶으니 예쁘네. 포니테일 스타일.
포니 뭐라고?
포니테일. 포니테일 모르나?
포니테일이 누구? 어떤 이고? 어떻게 아는 사이고? 어디서 만났노? 만나서 뭐 했노?
포니테일. 말총머리라고. 말꼬랑지, 말꼬랑지 머리라고.
야, 저기 보고 앉아.
아, 난 또. 허니, 미안.
<coughs> 왜 니 이쁘다고 했는데 목을 조르는데, 어? 왜 죽을 뻔해야 되냐고 내가.
아, 그럴 수도 있지, 끼야.